아르헨티나에서 열리고 있는 U20 월드컵 소식. 2023년 5월 20일부터 6월 11일까지 열리는 아르헨티나 피파 U 20 월드컵 각조 예선전은 어느덧 8경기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16강에 선착한 국가들의 윤곽이 나타나고 있으며 이번 대회에도 여러 이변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27일 경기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조 우즈베키스탄 2대0 과테말라, 뉴질랜드 0대5 아르헨티나, B조 슬로바키아 0대2 미국, 에콰도르 9대0 피지. 5월 28일 경기를 예고합니다. C조 일본 대 이스라엘, 콜롬비아 대 세네갈, D조 도미니카 공화국 대 이탈리아, 브라질 대 나이지리아. 지금까지의 성적을 확인합니다. 어조 아르헨티나 3승으로 16강 확정, 우즈베키스탄 1승 1무 1패 16강 확정. B조 미국 3승으로 16강 확정, 슬로바키아 에콰도르 2승 1패 16강 확정. C조 콜롬비아 2승 16강 확정, 일본 1승 1패. D조 나이지리아 2승 16강 확정, 브라질 이탈리아 1승 1패. E조 잉글랜드 2승 16강 확정, 우루과이 튀니지 1승 1패. F조 감비아 2승 16강 확정, 대한민국 1승 1무. 우승 후보 브라질을 잡은 이탈리아를 잡은 나이지리아가 흥미로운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내일 있을 브라질과 나이지리아 경기가 몹시 궁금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감사드리며 즐거운 하루 되세요.